한 봉다리, 애기야, 왕자님, 일로, 일로.
오늘 하루 종일 네 봉다리 받았어. 오늘 하루 종일 네 봉다리 넘게 받았어.
아, 네 봉다리 넘게 받았어? 그럼 주지 마. 아, 그냥 줘.
한 봉다리, 한 봉다리.
너, 춤 잘 춰?
네. 한번 시켜주세요.
한번 올라와봐. 그럼. 나도 춤이라면 한 춤 하거든? 이거 둘이 한번. 어? 너 어떤 음악 좋아해? 어, 나도 아무거나, 나도 아무거나. 응. 일로 갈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춤추는 거 보면 기절할 거다. 너 지금 비웃냐? 지금 비웃는 거야? 웃지 마. 기분 나빠. <laughs> 자, 가자! 그냥 아무거나 줘, 그냥. 아이, 어차피 내가 이긴 게임인데 뭘. 자, 준비되시면 가자.
아니, 멀었다.
춤추는 바람 제 그대 모습 보이네. 그대를 여전히 그리워하네. 아이씨, 제일 스치는 정성 제일 만나 제일 아름다운 여름만이 많이 사라졌다 해도 제일 나의 사랑은 아직도 변함없는데 제일 난 너를 못 잊어. 제일 난 너를 사랑해. 제일. 아, 씨발, 인생 족같네, 씨발. 나도 하고 있는데, 씨발, 그냥. 어차피 이방 정신 깜짝이야. 아니, 씨발, 노래가 왜 이렇게 기냐?
근데 왜 자꾸 너 거를 따라 하려고 그러는. 제일 아름다운 여름날 멀리 사라진다 해도 제일 나의 엄마 사랑하네. 제일 난 너를 못 잊어. 제일 난 너를 사랑해. 제일 우리가 바랬던 제일 즐겨하던 그 일 이런 곳을 걷고 있네. 아 진짜 열받게 하네 진짜. 야! 너 내려와! 대통령 될 놈이 아니라 각설이 될 놈이야. 근데 춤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했어 여자처럼? 춤을 섹시 춤, 그 섹시하게 추는 춤도 알아? 어? 알아서 배웠어? 그래. 그러면은 그거는 저기다 올려놓고. 자, 섹시한 춤, 응. 이모가 가르쳐줄게. 자, 가자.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이거는 내가 더 잘해. 그치? 아유, 내가 이겼다 이번에. 저거 가지고 들어가. 아, 그리고 저 꼬마 저기 완장님? 잠깐만 일로. 자, 아, 계산은 정확히 하고 가야지. 계산은 정확히 해야지. 얼마 벌었지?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자, 8만 원에 8만 원 벌었거든. 너 거기 놀러와서. 자꾸 자, 여기 무대에 올라오게 해줬잖아, 이모가. 그러니까 무대값 10,000원 빼고. 그리고 음악 틀어줬잖아. 그것도 10,000원 빼고. 그리고 내가 노래했잖아. 응? 내가 노래했잖아. 이모가 노래했지. 그러니까 또 10,000원 빼고. 그리고 전기세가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 내가 그래서 10,000원 빼고. 응. 그리고 응. 모든 분들이 다 너한테 돈을 줬잖아. 그 이모가 화가 났어. 그래서 위로하는 금으로 위로금 10,000원. 응. 이제 3만 원 남았어. 그리고 부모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 있잖아. 가다가 불쌍한 사람 있으면 도와줘라. 그렇게 배웠지?
하지 말라 말라.
내가 그지잖아. 이모가 그지잖아. 응? 뭘 받아? 돈을 맨날 받는다고 내가? 아니요. 그거 다 나눠가지고 몇 푼 안 돼. 응, 너는 집 방 몇 칸에 살아? 방 몇 칸에 살아? 두 칸이야? 이모는 한 칸에 살아. 변수관이 바깥에 있어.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이거 불쌍한 사람한테 도와줘야 되니까 이모 불쌍하니까 이모 거. 그래서 근데 이모가 수고했으니까 10,000원만 가져가.
감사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
감사합니다.
왜 꼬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갖다 드려.
에?
감사합니다. 갖다 드려.
예.
감사합니다 해야지.
혜지사랑님이 꼬마하고 싸우지 말라고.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laughs> 아우 진짜.
아니요, 아니요. 다 가져, 그냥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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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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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거는 내가 준 게 아니라 여기 계신 어른들이 이뻐서 널 준 거야. 그러니까 가서 책 사고, 어? 공부할 때 쓸 수 있는 거, 오락할 때 쓰는 거 말고 공부할 때 공책 사고, 책 사고, 동화책 사고, 이런 거 살 때 보탰어. 알았지? 응, 그러니까 그냥 들어가. 응, 그렇게. 응. 응. 그렇게 줬는데 서울대 못 가면 나한테 뒤진다 너. 알았지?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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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러면은 제가 얼마나 추접스러워 보이는 줄 알아요? 가져가, 가져가. 응. 이럴 때는 엄마 말 들을 필요 없어. 저 집에 가잖아. 뭐라 그러는지 아나? 아유, 우리 새끼 너 때문에 8만 원 벌었다. 뭐 근데 겁나게 좋아해. 응. <laughs> 일자 마이크 때 어디 갔냐? <clears throat> 나 선글라스 좀 주고.
그럼 뭐 할 거야?
아, 장구 칠 거야! 기다려! 시간은 허벌나게 많아. 누가 그래서 지금? 아니, 아, 이러면은, 아유, 그래. 성의를 받을게. 고마워. 응. 자. 아, 아니. 아, 아니야. 아유, 엄마, 아유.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유.
애 교육이 안 좋아.
아유.
무대
아유, 민망하네. 여기 집어넣기가. 아유, 진짜.
노래 한 번만 해. 노래 잘하는
노래 하나 해달라고요? 어, 씨발, 이거 받았으니까.
이러죠.
그래, 노래, 그래. 웬만해서는 나는 대통령이 올라와도 마이크 안 주는 년인데, 노래 뭐 할 건데? 보릿고개? 어우. 보릿고개를 바꿔줘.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봐야겠네. 마스크 벗고 해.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어도 돼. 공연 위에서는. 아니, 마스크 벗어서 여기다 놓으면 되잖아. 이 멍청한 놈아. 여기다. 그래서, 아니, 괜히 막. 아, 세상에. 아우, 마이크 아니, 마스크 쓰는 게 낫다. 그래서 마스크가 널 살려줬다, 야. 그래서 자, 보릿고개 갑니다.
꺼질러 간신히 보릿고개 고갯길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해채우시던 그 세월은 어찌 사셨소. 적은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처럼 잊고 살았던 산마른 보릿고개요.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박수 한번 주시면서. 야, 원래 1절만 하는 거야. 응. 아우, 노래도 잘하네. 그 음정, 이 감정을 실어네. 아, 감정을 실어. 이 뜻을 아는 것 같아. 그치? 이 보릿고개 뜻이 뭔지 알아? 응? 응? 슬픈 감정. 아, 아는구나. 응, 아우 세상에, 응, 이거 아저씨 갖다 드리고, 응, 아우, 응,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잘한다. 응, 그래, 응. 야, 보릿고개 들어봐라. 나를 또 막 그냥 승부욕을 불태우네, 제가. 아씨, 아, 목 아파, 씨발.